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특별시 성북구 성북동 75-21에 위치한 다가구용 단독주택입니다. 근처에는 성북초등학교, 홍익대 사범대학 부속중학교, 경신고등학교, 서울과학고등학교, 서울국제학교 등 전부 도보 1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한 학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4호선인 한성대 입구역 5번, 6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15분, 차로는 역에서부터 약 3분 거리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성북동 주민센터로부터 북쪽으로 올라가 성북동 누들거리를 거쳐 천주교 성북동 성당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으며 거리가 굉장히 조용하고 한적하며 시야가 확 트인 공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건물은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이루어져 있으며 불에 구운 벽돌로 쌓아 축조한 구조인 연와조 구조를 사용한 건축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대지 면적은 약 107.97평입니다. 외관의 모습입니다. 지하에서부터 오르막길을 거쳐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르막길을 오르고 나면은 하나의 작은 대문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1층으로 출입이 가능합니다. 1층에서 출입을 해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1층에서부터 바깥의 풍경이 아주 잘 보입니다. 지하 1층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하 1층은 주차장, 그리고 보일러실 및 다용도실로 이루어져 있고 주차장은 약 13.7평, 보일러실과 다용도실은 약 31.1평입니다. 1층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의 현관문 입구입니다. 면적은 약 32평입니다. 1층 내부에서 바깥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작은 뜰이 있어 공간 활용을 잘하면 좋을 공간입니다. 뒤쪽까지 공간이 있어 효율적으로 사용을 가능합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의 면적도 1층과 동일한 약 32평입니다. 2층에서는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 성당도 잘 보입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과 거의 비슷한 구조로 거실이 넓게 있습니다. 3층의 면적은 28.7평으로 아래층들과 거의 동일한 면적을 보여주며 공간의 활용성이 높아 보입니다. 거실에서 자그마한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에서는 시야가 좋아 좋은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에는 오전 오후 내내 채광이 잘 들어옵니다. 안쪽에는 작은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깥쪽에 다같이 사용이 가능한 조그마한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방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가 잘 되고 공간 활용을 잘하면 좋을 공간입니다. 이쪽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의 오른쪽에도 나가는 문이 있어서 여기서도 활용을 잘하면은 굉장히 환기가 잘 되고 좋을 공간입니다. 뒤쪽으로도 이렇게 풍경이 잘 보입니다. 그리고 옥탑방으로 가는 계단이 한 개 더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오면 앞쪽에 창고 문이 하나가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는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층고가 낮지 않아서 위에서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창문이 있어 채광이 잘 들어오고 안쪽에 창고들을 잘 활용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 안쪽 방 역시 똑같은 구조로 활용을 잘하면 좋을 공간입니다. 이렇게 옥탑방에도 화장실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는 35억 원입니다. 붉은빛의 고풍스러운 벽돌의 구조로 이루어진 이 건물은 내부엔 다양한 층으로 구성돼 다 가구가 살기에 층마다 이용이 가능해서 주거에 대한 효율성이 높고 리모델링을 통해 개인 카페나 매장을 운영하시려는 분들에게 이 매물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